안녕하세요. 속풀이 짬뽕 알뜰 세트입니다. 연예인이 되어 어느 정도 얼굴을 알리면 정말 많은 돈을 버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일반인으로서는 지기도 쉽지 않은 어마어마한 빚을 갚은 연예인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참고로 이상민은 너무 유명해서 뺐습니다. 그 첫 번째는 신동엽입니다. 데뷔 초부터 다양한 재능으로 스타덤에 오른 신동엽은 매니지먼트 사업 외에 예능 제작까지 맡아 성공한 CEO로 주목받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동업자가 회사 주식을 다른 회사로 넘겨 어려움을 겪게 되었는데요. 이어지는 경영권 분쟁과 소송까지 휘말렸고 빚을 내가면서 다른 사업에 도전했지만 매출이 급감하면서 망합니다. 두 번의 사업 실패로 수십억의 빚을 남긴 그는 2010년부터 다시 재기를 시작했는데요. 아슬아슬한 19금 개그로 다시 한번 정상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프로그램 회당 출연료는 평균 1,000만 원대를 받는 어마어마한 몸값으로 4년여 만에 수십억 빚을 청산합니다. 그 두 번째는 백종원입니다. 사업가이긴 하지만 웬만한 연예인은 씹어먹을 인지도와 스타성을 가지고 있으신데요. 만석꾼이었던 증조 할아버지의 피를 이어받아 장사꾼 기질이 어렸을 때부터 있었는데 9살 때는 버섯 농장이 돈이 될 것 같아서 꿈을 버섯 농사로 정하고 4학년 때는 보물찾기 시간에 공병을 모아 팔아서 돈을 벌고는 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등학생 때 형이 하는 중고차 장사를 보고 자기가 팔아보겠다고 해서 40분 만에 차를 팔고 며칠 만에 차를 6대나 파는 수완을 보여줬는데요. 대학교 1학년 때는 아르바이트 삼아서 일했던 압구정동 호프집을 한 달 만에 인수할 정도로 재력과 수완이 넘쳐났었습니다. 그리고 나이트클럽까지 인수할 정도로 큰 돈을 벌었으나 나이트클럽은 부도가 나고 학사 장교로 입대를 합니다. 전역 후에 원조 쌈밥집을 내놓고 지금의 더본코리아를 설립하고 주택사업까지도 하지만 곧 IMF로 주택사업이 망하고 17억 원의 빚과 쌈밥집 가게만 남게 되었는데요. 결국 삶을 마무리하기 위해 홍콩에 갔다가 홍콩에서 여러가지 사업 아이템들이 떠오르며 다시 귀국을 합니다. 다시 사업에 전념한 그는 한신포차를 시작으로 새마을식당, 백다방, 홍콩 반점 등 내놓는 아이템마다 대박을 치면서 모든 빚을 청산합니다. 지금은 방송인으로서도 엄청난 인기를 구가하며 정상의 자리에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아이유입니다. 어렸을 때 안정된 집안에서 자라다가 어머니의 빚보증 때문에 엄청난 빚을 지게 되었는데요. 이때 부모와 떨어져서 할머니 밑에서 자라게 됩니다. 바퀴벌레가 출몰하는 친척집에서 살고 있는데 친척분들은 자고 있는 아이유에게 아직도 안 갔어? 바퀴벌레처럼 해봐? 연예인은 아무나 하냐고 등 막말을 했고, 이때 아이유는 가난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멀어지게 하는구나 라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중학교 때 체육시간에 벌칙으로 주현미의 짝사랑을 부르게 되고 체육선생님은 아이유를 체육대회 오프닝 무대에 세우고 그때 본인은 가수 체질이라는 것을 확실히 느끼고 본격적으로 데뷔를 목표로 하는데요. 20여 차례 오디션 낙방을 하였지만 2007년 10월 오디션에 합격합니다. 연습생이 되고 나서도 한 차례 사기를 당해 경제적으로는 힘들었다고 하는데요. 데뷔 이후로도 처음에는 대중적으로 성공하지 못하였다가 2009년 밝은 이미지로 전환하면서 인기를 얻고 잔소리, 좋은 날 등의 노래가 대박이 나면서 모든 빚을 갚게 됩니다. 정말 인생사 새옹지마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까지 속풀이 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